78% 성공을 잡았을 때 롱기누스를 맞지 않은 멜리스의 승률입니다. 비정상적으로 높은 승률이라는 것은 옆집 데드레이더가 봐도 알수 있죠. 컨셉도 좋고 일러스트도 이쁘고 승률도 잘 나오니까 당연히 많은 유저들은 멜리스를 맞추기 위해 지갑을 열게 되니 코라멘 이런 멜리스가 이쁠 수밖에 없겠죠? 멜리스를 뚜드러 패는 개사기 카드군이 출시되거나 금지로 팔다리를 잘라놓지 않는 이상 멜리스 강정기는 꽤나 오래 지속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다면 제가 이 멜리스, 멜리스가 얼마나 사기인지 멜리스의 강력한 성능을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6월! 수공이지만 패가 아주 예쁘게 잡혔군요. 상대는... 뭐야 저거는? 어? 그래서강자의 고통? 저런 옛날 옛적 쓰레기 카드를 쓰다니 대체 몇 년도 이상을 하고 있는 거죠? 저의 멜리스로 참교육을 해줄 필요가 있겠군요. 필드 마법 멜리스 인 언더그라운드 발동! 택에서 멜리스 도마우스를 제외해줍니다. 그리고 제외된 도마우스의 효과를 발동! 제 필드에 특수 소환해주죠! 에? 아, 뭐야 저거? 효과가... 공격력 1400 이하의 몬스를 파괴한다고? 에이 한 턴에 한 번이겠지. 패에서 멜리스 마치 헤어의 효과를 발동. 멜리스 화이트 레빗을 제외해주고 패에서 특수 소환. 아니 한 턴에 한번 제약이 없다고? <laughs> 그럼 멜리스의 파워를 제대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듀얼 이번에야말로 이 멜리스로 상대를 참교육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호루스인 것 같네요. 아니 저런 요즘 메타에 뒤쳐져도 한참 뒤쳐진데 글쎄 멜리스의 강력함을 보여주고 딱닮아주 상대군요. 상대가 디언데드 뱀파이의 효과를 발동. 묘지로 보내진 카드는 예? 아니 제가 왜또 나와? 아라요오시리스 제이크루. 이 오실 리스 아, 오시, 어, 네 예상치 못한 사고가 또 있었네요. 멜리스의 파워를 제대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듀얼 드디어 성공이네요. 이번에야말로 진짜이 멜릭스로 상대를 참교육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은 i 증식해지. 네 어쩔 우라라. 은 i 롱기노스. 하지만 무덤맨 지망자를 발동. 하하, <laughs> 네가 뭘할 수? 어? 하지만 멜릭스는 상대 턴에도 어느 정도 전개를 할수 있죠. 아니 제가 왜또 나와 도대체? <laughs>